네, 이어서 보시면요. Mazes are made with a variety of different materials like walls and rooms, hedges, bricks, mirrors, and even snow. 자, 주어는 이제 mazes고요. 미로는 are made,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음, 어떤 걸로? With a variety of different materials. 여러 가지 다른 재료, material 하면 재료, 물질 이런 뜻이죠. 다른 a variety of 하면 다양한, 다양한 various라는 형용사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A variety of 다양한 이라는 다양한 다른 재료들로 만들어지는데 예를 들면 like 뭐뭐처럼이라고 그랬죠. 어, 예를 들면 walls and rooms 벽과 방들 또는 hedge는 이제 산 울타리, 산 울타리 또는 벽돌, 거울, 아마 이게 제일 많이 여러분이 본 형태가 아닐까 싶은데요. 거울, 그리고 심지어 눈, 눈들로 만들어진다. In fact, 사실 they can also be printed or drawn on paper. 어, draw는 이제 draw, D R A W, 그리다가 이제 원형이죠. 그리다, draw, drew, drawn. 네. 어, 사실 걔네들, 걔네들이 누구냐면 여기 이제 hedges, 아니, 아니, mazes를 말을 하는 거죠. 이 미로들은 또한 can also be printed, can also be printed. 이 부분이 이제 동사죠. 프린트 될 수도 있고 종이에 그려질 수도 있습니다. Here is one as an example. 여기에 그 보기로서 이거는 뭐 보기로 one, 한 가지 미로가 있습니다. This is called a number maze. 이것은 숫자 미로라고 불립니다. You start from point A and have to go in the order of one, nine, eight, five, one, nine, 네, dot, dot, dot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은 start, 시작합니다. A 지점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그리고 have to go, 가야만 합니다. 어떤 순서로? In the order of. 어, 이러한 순서, 여기서 order는 순서가 되겠죠. 일, 구, 팔, 오, 일, 구 그리고 점점점 이러한 순서로 가야만 합니다. Why don't you give it a try? Give it a try 많이 쓰는 표현이죠. Give it a try. 시도하다. Why don't you 동사 원형 우리 예전에 공부 많이 했었죠. 뭐뭐 하는 게 어때? 뭐뭐 하는 게 어때? How about, what about, ing 이런 표현들 네, 시도해보는 게 어때? You have thirty seconds to escape. 여러분은 삼십 초밖에 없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어, 도망치는 데 있어서 도망치기 위해서 삼십 초만 그 가지고 있다. 삼십 초밖에 시간이 없다라는 얘기죠. Labyrinths and mazes are truly fun. 미궁이나 미로나 정말 재밌어요. But 하지만 that's not the end of the story. 그 재밌다는 그 사실 자체가 이야기의 end, 끝은 아니죠. Looking at them close, closely, you may find the beauty of order and regularity. 네. 아, 분사구문이 여기 또 나와 있죠. Looking at them closely. 해서 어, 이 부분도 if절로 여러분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If, if you look at them close, closely. 그래서 너가 만약에 걔네들, 그 미로들을, 미로나 미궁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본다면 너는 발견할 수도 있어. 뭐를? The beauty of order and regularity. 질서와 규칙성이죠. regularity는 규칙성, 반복되는 어떤 숫자의 규칙성이라든가 어, 질서와 규칙성의 beauty, 아름다움을 찾아낼 수도 있다. They may also show you how creative human beings are. 네, 이 문장 약간 어려울 수 있겠는데요. 걔네들, 걔네들 역시 누굽니까? 그쵸. 미로하고 미궁을 말을 하는 거죠. 얘네하고 얘하고 지금 같은 거죠. 그쵸? 그래서 이 미로나 미궁은 또한 보여줄 수도 있다. 누구에게 뭐를? 사형식 구조네요. 그쵸? 어, 얘가 주어고요. 이 부분 이제 동사. 당신에게 how creative human beings are. 인간이 얼마나 creative, 독창적인지를, 창의적인지를 보여줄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여기를 이해를 하시려면 지금 이 부분이 지금 네, 이 부분이 간접 의문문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예전에 간접 의문문 배우셨잖아요. 지금 간접 의문문이 직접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간접 의문문, 어, 원래 의문문이었는데 일반적인 네, 문장 안으로 얘가 사이에 침투하면서 순서가 평서문처럼 이제 들어가죠. 그래서 의문문이 아니고요. 의문사, how는 이제 의문사니까 how creative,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으로 네, 이렇게 들어가야 한다라는 거죠. 음, 사형식 구조고요. 전체 구조는 사형식. 네.
If there is a maze park on your next trip, why don't you stop and take some time to enjoy it? 어, 만일 있다면 뭐가 당신의 다음번 여행에 maze park, 미로공원이 있다면 why don't you 동사 원형 또 나왔죠. 뭐뭐 하는 게 어떠냐. 멈춰서 네, 동사가 두 개 나왔죠. Take some time, 시간을 가져보는 게 어떠냐. 그것을 그것이 뭐예요? Maze. 그렇죠? 그 maze를 즐기기 위해서 시간을 좀 내보는 게 어떠냐라고 제안을 하는 거죠. It will surely be worth visiting. Be worth ing 하게 되면은 우리의 네, 숙어죠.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여러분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그래서 그것은 확실히 방문해 볼 만한 가치가 있을 겁니다. 라는 거죠. 그것 역시 maze를 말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오과 본문은 약간 이제 maze라든가 labyrinth 이런 단어가 좀 생소한 단어들이 나와서 약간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문법적으로는 분사구문 한 두 군데 정도 등장을 하고요. 크게 복잡하거나 어려운 문장 패턴은 네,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그 영어 본문이라는 거는 결국 선생님 생각에는 여러분이 이제 영어 공부를 하면서 점점 느끼시겠지만, 음, 잠깐요. 네. 영어 이제 독해. 우리는 지금 이제 교과서 본문을 독해로 하고 있는데 영어 독해를 하게 되면은 세상의 어떤 지식, 네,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지식도 굉장히 많이 얻어갈 수가 있고요. 우리가 열심히 공부한 문법도 적용해서 아, 이 문법이 이렇게 쓰이는구나. 그것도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지식이라는 말 속에는 또 네, 국어, 국어적인 어떤 사고, 논리력, 표현, 주제 찾는 것, 어, 글의 내용과 일치, 불일치, 연결이 자연스러운 것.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우리는 영어 독해를 하면서 단순하게 영어 단어만 알고 문장의 문법이 뭐가 적용되는지 이것만 공부하는 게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수능까지 길게 보시고 또는 그 이후에 영어 문장을 봐도 마찬가지고요. 영어 문법이 다가 아니다, 단어가 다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독해를 할 때 항상 이제 여러분이 문장을 하나하나 이렇게 선생님이 지금 해부를 했지만 다 하고 나서는 반드시 전반적으로 여러분이 앞에서부터 지금 오과 본문 처음부터 이렇게 영어 문장을 하나 쭉 보시면 내가 해석이 머릿속에서 이 내용이 지나가면서 내용이 착착착 뭔가 자연스럽게 전개가 될 수 있을 정도로 네, 익숙해지셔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이 영어 문장을 많이 소리내서 읽어보는 게 절대적으로 네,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영어 네, 오과 문법 열심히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